네, 안녕하세요. 치참입니다. 이번 시간엔 Seagate Game Drive for PS4 2TB 외장 하드의 리뷰를 1편에 이어서 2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편 막바지에 말씀드렸듯이 이번 편에서는 스펙에 대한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다룰 거고요. 아직 1편 리뷰를 안 보고 오신 분들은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1편을 보고 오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. 자, 그럼 이번 편에서는 뭐부터 시작을 할 거냐면요, USB를 한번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일단 PC에 먼저 좀 장착을 해서 속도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PC USB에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속성으로 보면 기본적으로 NTFS 포맷의 용량을 한 1.8TB 정도로 잡히네요. 얘를 이제 요 CrystalDiskMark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번 속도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정도로 측정이 됐고요. 속도만 봐서는 내장형 하드디스크와 솔직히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. 물론 USB 3.0이 아니라 2.0에 설치를 하면 대역폭 문제로 속도는 요거의 한 절반 정도 수준으로 많이 떨어지긴 하겠죠. 하지만 플레이스테이션에 달려있는 USB 포트는 3.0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뭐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기본적인 스펙까지 확인을 해봤으니 본격적으로 플레이스테이션 4에 연결을 해서 몇 가지 게임 로딩을 통해서 내장 하드디스크와의 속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Seagate Game Drive for PS4 2TB 외장 하드의 리뷰를 보셨습니다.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되게 플레이스테이션 4와 잘 어울릴 만한 디자인을 또 가지고 있었고, 거의 SATA 2.5인치 사이즈에 버금가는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에 파우치에 넣고 다니기도 참 좋아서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괜찮았던 것 같고요. 성능적인 측면에서는 기본적으로 SATA 3 내장 하드급의 속도를 보여줬고요. 벤치마킹 결과를 비교해 봤을 때 플스4 프로를 제외하고 최대 대역폭이 SATA 2까지밖에 지원이 안 되는 내장 하드에 비해서 속도는 월등히 빨랐습니다. 로딩 속도 측면에서는 데이터가 크고 구조가 복잡할수록 격차가 굉장히 많이 벌어지는 걸 볼 수 있었기 때문에 로딩 시간이 좀 소요되는 triple A급 대작 게임일수록 좀 더 효과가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새 세계적인 메모리 가격 폭등 현상으로 인해서 고용량의 SSD를 사기에는 좀 가격적으로 부담이 많이 되는데, 그 사태가 어느 정도 진정될 때까지는 2TB의 저렴하면서도 넉넉한 저장 공간 좀 확보해 놓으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마지막으로 가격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면 2017년 10월 인터넷 최저가 약 10만원대 유지하고 있고요. 이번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리뷰가 제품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추가적인 의견 댓글로 얼마든지 받고 있습니다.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. 전 다음에 또 새로운 제품 들고 다시 찾아뵙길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치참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